저희는 오늘 어딜 가나요?
부차드 가든 갑니다.
빅토리아에 있는 부차드 가든이라고 해서 거기를 갑니다. 부차드 가든 가서 뭐해? 오늘 무슨 날이야?
오늘 불꽃놀이 하는 날.
오늘 부차드 가든에서 불꽃놀이 한대요. 그래서 저녁에 시간을 맞춰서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버스가 안에까지 데려다줘요.
정거장 이름이 부차드 가든이라고 해서 안에까지 들어옵니다. 안에 들어와서 이제 입장표를 사러 가보겠습니다. Thank you. 부차드 가든 입장료입니다. 하나당 41.5, 한국 돈으로 한 42,000원.
4만 원. 여기가 엄청 유명한, 세계에서도 유명한 정원 중에 하나래요.
오, 향기가 나네.
그러니까.
그래서 입장할 때 이런 가이드북도 줍니다. 꽃 이름이 이렇게 있네.
오, 신기하다. 우리는 들어왔습니다.
이게 map이네?
응.
You are here?
응.
So, gonna go this side, this way.
우와, 너무 예뻐.
왜?
너무 예쁘지?
이야.
우와, 잘 해놨다. Rose garden이야. 너무 예쁘다. 우와, 이건 덴마크에서 온 거야, 오빠.
어?
봐봐. 덴마크. 여기는 독일.
뭐 이건 덴마크 장미야, 그러면?
응, 이거는 독일 장미. 이게 캐나다 장미네.
코리아 장미 있나?
코리아 장미 있나?
잉글랜드, USA, 뭐 다 있네.
진짜.
꽃에 흥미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 좀, 나 찍고 싶은 게 있거든?
뭐.
나를 이렇게 좀 살짝 이렇게 찍어주면 안 돼? 어.
야, 이거 어떻게 관리하냐?
나 찍고 싶은 게 있어.
뭐 하시는 거예요?
잘 찍어? 유행하는 거야, 이게. 얼굴 나오게 잘 찍어? 이게 최선이야? 너무 못생겼잖아.
그렇게 생기면 어떡해.
내가 살려줄게. 코리아는 없네.
코리아 장미를
뉴질랜드도 있고, 할머니도 있고, 다 있는데 코리아는 없네.
찾다가 포기했습니다. 코리아 장미는 없는 걸로.
이야, 잔디 제대로 깎아놨다.
우와.
에이.
어, 예뻐.
Japanese garden이네.
가든이네. 우리는 Japanese.
Japanese garden을 가려고 했는데 그때 저희 학교에서 하루카라는 일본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갔는데 초록색밖에 없다, 그런 피드백을 줘가지고 시간이 없는 관계로 다른 데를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분수대가 있습니다. 오, 저 쓰레기통 예쁘다. 저 쓰레기 버리기 미안하게 쓰레기통 예쁘게 지었네.
쓰레기통도 이렇게 놨어. 여기 서봐.
이걸 서보라고?
썸네일 볼게. 이게 빅토리아에만 있는 거야?
응.
부차드 가든이?
응.
네, 입장료가 좀 많이 비싸긴 해. 42,000원.
근데 이 정도 관리하려면
그건 맞지.
받아야지. 냄새 너무 좋아.
일단은 여기 안에 가든이 여러 개로 나눠져 있고, Italian garden, Japanese garden, rose garden 이렇게 3개, 4개 이렇게 여러 개로 정원을 갖고 놨어요.
Japanese garden.
그래서 구경할 것도 많고 40불의 값어치는 하는 것 같다.
있어.
여기가 무슨 가든이야?
여기? Sunken garden.
Hanapin muna natin yung Rose Garden. Ay, oo, sa kabila.
꽃이 색깔이 뭔가 죽은 느낌도 있는데
눈 쌓여 있는 것 같아.
약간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 사이사이에 이런 게 있는 게
응.
뭔가 해바라기 같은데? 해바라기 작진 않지만
예뻐. 응. 색깔이 그림 같아. 너무 예뻐.
<laughs> 물감 칠해놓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물감 칠하는 것 같아. 부차드 가든.
아, 부차드가 이름이었어?
부차드라는 사람이 만든 가든이야, 그러면?
Tree established in the style of Grand Sea.
우리가 벌써 저걸 다 해석했잖아? 여기 있을 필요 없어.
맞아. 뭐야, 상추야?
상추겠냐?
<laughs> 근데 이런 데 원래 벌레가 많은 법인데 진짜 벌레가 없어.
모기도.
뭐 매주 토요일마다 지금 7월부터 8월?
응.
이 summer 시즌에 firework만 토요일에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응. 매주 토요일.
토요일마다 매주 토요일에 firework. 토요일이라고 해서 입장료가 더 올라가진 않아?
응.
어, 평일이랑?
응.
가보자, 얘 반대로.
여기 불꽃놀이 보는 데네, 오빠.
아, 저기서 공연하고 여기서 보나 보네.
그런 거가 봐.
여기가 오늘 불꽃놀이를 보는 장소입니다.
Yes. 앉으시오. 이런 감성이 있지 또. 잔디밭에서 밥 먹는 감성. 밥을 먹어볼까나?
김밥입니다.
물도 있습니다.
점심에도 김밥, 저녁에도 김밥, 삼시세끼 김밥. 맛있다.
맛있어. 근데 이제 불꽃은 저기 위에서 터지는 거 아니야?
응, 응.
우와.
진짜 뭔가 같다. 우와.
도로마무 만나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돌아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Every summer we go away to every winter we come back home to the complex is very rare and
우와.
It brings back a memory evergreen.
뭐 스토리가 있네.
Oh yes, let them begin the begin, making stars it was there before eternal you.
이게 진짜 반짝반짝. 우와.
와.
We serenade.